대덕특구 출범 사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별처럼 대덕특구가 한국의 별, 나아가 세계의 별이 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아이디어 콘테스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평범한 가정주부로 이렇게 큰 규모의 아이디어 콘테스트에는 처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대덕특구가 찬란한 별처럼 빛나는데 미련이나마 제 아이디어를 보태고자 용기를 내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부족하지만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.
올해는 엄마를 믿어요. 엄마 힘내세요. 화이팅!
네. <laughs> 네, 두 따님의 응원이 아주 인상적이네요.
이 차 발표까지 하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렇게 정말 큰 자리는 난생 처음인데 너무너무 떨리네요. <laughs> 진동 모드로 벌벌 떨면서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어, 대덕특구 출범 사십 주년 기념, 기념하는 기념 조형물 제작을 생각을 해봤는데요. 아, 이름을 그린타워라고 지어봤습니다. 아, 그린타워란 신재생에너지와 환경을 생각한 타워로서 그 대덕특구의 랜드마크를 창안하고자 하는 의도에서 구상되었습니다. 그 간략히 말씀드리면은 그 재생자원을 활용해서 건축된 신재생에너지 구조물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특징을 살펴보면은 신재생에너지 복합시설이고 또 친환경 녹색시설이며 그 관광뿐만 아니라 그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겠고요. 그 또 뒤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겠습니다. 아, 설계는 그 폐플라스틱이라든가 뭐 재생골재, 순환골재, 그 뭐 또 재활용된 금속 뭐 이런 것들로 그 재생 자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고요. 그 풍력, 뭐 태양광, 태양열, 지열 뭐 등등 신재생 에너지를 최대로 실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어, 설계 주안점을 두었고요. 수익 모델 또한 어, 낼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. 아, 이것은 뒤에 그 기본 구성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기대 효과로서는 그 대덕특구의 랜드마크로서 구축이 되면서 그 대덕특구를 널리 홍보하고 또 관광객이 증대가 되면서 관광객이 증대가 되면은 그 수입 또한 증대가 되겠죠.
그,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겠고요. 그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그 신재생에너지 그 기술을 접하면서 그 첨단 과학에 대한 그런 이해와 관심이 증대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. 아, 그 관광객들로부터 입장료를 받게 되는데요. 그럼으로써 관광 수입이 발생할 거고요. 그, 그, 그 여러 그 에너지 생산 시설로부터 그 절, 음, 그 생산된, 생산되는 그 전력을 판매하여서 또 이익을 얻을 수 있겠고요. 그 임대시설, 각종 그 부대시설, 그 연구시설, 또 그 사무실 이런 거를 임대해서 그 임대 수익 또한 확보할 수 있겠습니다. 기본 구성을 살펴보면요. 신재생에너지 그 생산시설, 또 에너지 체험시설, 교육, 연구 그런 시설들, 놀이공간, 어, 그리고 미니 도서관, 뭐 쉼터, 전망대, 식사공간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겠는데요. 그, 그 뒤에 보시는 몇 가지 이런 것들 뭐 어, 나중에 더 좋은 그런 아이디어나 시설이 있다면은 변경, 변경이 가능하겠습니다. 아, 구조적 특징을 살펴보기 위해서 그, 아, 이 뒷부분에 그 그림을 함께 살펴보면요. 아, 여기가 기초 구조물 어, 부분인데요. 이 부분에 어, 지열 발전 장치, 그다음에 그 이제 바이오 에너지 장치, 또 식당 시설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겠고요. 그 건물 꼭대기와 그 여기 가, 나무의 그 가지 부분에 해당하는 양쪽 끝에 이제 그 풍력 발전이 설치가 되겠고요. 이것은 태양 전지판입니다. 그, 음, 그 태양광을 이용한 시설이고요. 이것은 집열기, 태양열을 이용한 그 시설입니다. 이것을 각, 어, 각각 벽층으로 이렇게 설치하도록 그렇게 했고요.
네, 말씀 중에 또 죄송한데요. 예, 시간이 다 됐습니다.
예, 네, 알겠습니다.
좀 마무리를 지어주시죠.
예, 내부에는 이렇게 그 수력, 어, 빗물을 모아서 낙하시키는 방식으로 그 수력 시설을 또 했고요. 어, 이것은 이제 공기의 대류를 이용해서 그 이제 순환을 해갖고 그 또 에너지를 생산하게 되는 그런 시설입니다. 아, 건물 높이는 십 층에서 십오 층, 그 모양은 이제 나무 모양을 단순화시킨 그런 형태 생각해봤고요. 일 년에서 이 년 정도, 그 다음에 오십억에서 백억 정도 그렇게 생각을 해봤는데요. 그 재생자원을 적극 활용하고 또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중앙정부의 지원 또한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저희 예산으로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. 아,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그 꼭대기 전망대에 올라가서 단순히 그 밖에 이렇게 풍경만 바라보는 그런 단순한 타워가 아닌 그런 관광과 교육, 연구가 함께 이루어지는 복합 테마시설입니다.
세계 최초의 신재생에너지를 특화시킨 타워로서 대덕특구의 그 랜드마크이자 대덕특구의 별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잘 들었습니다. 예. 자, 심사위원 여러분 뭐 질문 있으신가요? 예, 없으시군요. 예, 발표 수고하셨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죠. 예. 네, 김양희.